네, 반갑습니다. 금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에 플러그 교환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었습니다. 거기에 고착된 플러그를 풀 수 있는 분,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. 혹시 고착된 플러그가 생기면 메일을 달라고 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착이 되었다고 제 메일에 왔었어요. 그분들이 고착이 된 상태로 타고 다녔더라고요. 서비스 센터나 카서비스에 갔는데 헤드를 교환해야 된다, 절대 풀 수가 없다, 이렇게 해서 고착된 거 한 개만 놔두고 세 개만 갈고 이런 식으로 타고 다녔더라고요. 그렇게 타고 다니면 한 개에서 뭐 실화가 생기고 또 부조가 생기니까 큰 의미 없어요. 연비도 안 나올 뿐더러 출력도 안 나오죠. 어, 그래서 제가 그분들께 한 분 한 분 댓글을 다 드렸어요. 다 드렸는데 교환을 하신 분들도 있고 거리가 멀어서 교환을 못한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얼마 전에 또 한 분이 고착이 되었다고 메일이 와서 같이 그 구독자분과 함께 제가 만나서 가게를 직접 갔습니다. 어떻게 푸는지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보이시다. 고! 다 왔습니다. 이제 차량 고착이 된 구독자님만 오시면 됩니다. 여기는 일 급 정비소입니다. 그러나 판금 도장은 안 합니다. 일반 정비만 합니다. 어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 예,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네. 예. 코로나 인사. <laughs> 예. 구독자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여섯 시 마치고 온다 예. 와, 진짜 깨끗하네. 예. 사장님.
감사합니다.
와, 대박 대박. 기름때가 없습니다, 바닥에. 야, 이 관리하기가 쉽지 않은데. 사장님, 이 완전 오일은 각이 잡히가 있네, 각이. 야. 예, 반갑습니다. 아, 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금화입니다. 겠지?
아, 그렇지.
예. 야, 이천오 년식 옵티마입니다. 차 진짜 깨끗하네. 예. 옵티마 점화플러그 고착된 것을 이제 풀어보겠습니다. 어디 사업소 가시기에는 뭐 안 된다 하지?
점화플러그 고착은 힘들다. 헤드 내려가지고 밸브 탭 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하더라고.
아마. 예, 그게 이제 정석이지. 그렇게 안 하면 아예 위에서 뽑아낼 수가 없어요. 이 사장님 아마 잘 빼드릴 겁니다.
아마 여기서 두 번째 겁니다.
이번이네.
이 번 플러그가 고착됐답니다. 점화 코일 세기네. 점화 코일
첫 번째인가 봐요. 첫 번째. 네.
일 번이라고 합니다. 일 번이 막혀붙네.
다시 조립하겠습니다.
예.
사장님,
라디오 소리 조금만 낮춰보면 안 됩니까?
예.
이게 어떻게 뺀다는 거지?
신기하지? 저도 긴가민가하고 그때 자주 오는 가게도 아니고 사장님 오늘 제가 두 번째 아닙니까? 맞지?
네.
삼, 사 년 만에 두 번째 왔는데 제가 사장님을 좀 신뢰했습니다. 그때 이후로.
이래 그 가스차들이 고착이 많이 되거든.
많이 되지. 열이 많이 받는다 아닙니까?
뭐 백금 플러그가 뭐 십만 킬로 교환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플러그 신경을 많이 안 쓴다 이거지.
예. 그렇지. 그것 때문에 고착된다 아닙니까?
예.
그러니까 일반 플러그로 해가지고 그냥 빨리 자주 교환해 주는 게 있나? 이 사장님만의 이게 장치거든요. 섬세한 거는 제가 설명을 못 드립니다. 왜냐면 사장님 고유의 이 기술이기 때문에 매연 집진기를 이제 장착하고 이게 작업을 하다 보면 흰 연기가 엄청 많이 나오니까 이런 시스템들이 다 돼 있어야 됩니다. 일 차 시동을 껐습니다. 다시 점화 코일을 빼내고 다시 잠굽니다. 다시 풀고 잠그고.
처음에는 꼼짝을 안 했는데 지금 약간 좀 회전을 합니다.
예. 아, 지금 한번 이제 엔진 열을 올리고 사장님만의 그 노하우로 조금 지금 이만큼 돌아갔습니다. 자, 다시 이 차 시동을 끄고 지금 좀 더 돌아갔습니까?
예.
마사사님. 음, 지금 처음보다는 엄청 많이 지금 돌아갔습니다. 다시 풀고 다시 조금 쪼고. 기술력이. <laughs>
한 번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?
한 번 더 해요.
아, 한 번 더, 예. 한 번 더 작업. 어, 마지막은 조금 짧게.
어, 저런 양도 사장님만의 그 몇십 년 동안 하신 노하우로 저렇게 하는 겁니다. 다시 풀고. 대박.
알았습니다.
나왔습니다. 대박. 한번 보이소. 요, 예, 예.
심하게, 심하게 좀 망가, 망가진 부위는 있고, 근데 가서 탭을 치면 크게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
오! 보시다. 예, 핀이 안 잡히노.
안 뜨겁습니다.
예, 그 손은 대면 안 되지.
예. 처음에는 꼼짝도 안 하는 게 이제 회전을 하면서 몇 번 처음에 제가 탈거하기 전에 돌렸기 때문에 나사 조금 망가진 게 있고 그랬습니다. 이거는
음, 많이 망가졌네, 밑에. 망가진 나사는 이제 사장님 여기 다시 탭을 칠 겁니다, 위에서.
예.
예.
나사산 깊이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그 압지 압력이 견딥니다.
예. 이 사장님 일반 분들한테 백금 플러그보다 일반 플러그를 더 추천하시지? 예.
네, 백금 플러그 수명은 보통 칠만에서 십만 킬로미터 보는데 그 칠만 킬로미터, 십만 킬로미터 동안 한 번도 탈거를 안 하기 때문에 고착이 쉽게 되고 그렇습니다.
아, 예.
그래서 일반 그 엘피지 전용 플러그를 사용하시면 한 삼만, 사만 해서 교체를 하니까 그 탈거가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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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그 사장님의 꿀팁은 차량에 맞는 전용 플러그에 교환하시고 굳이 백금을 안 하고 빨리빨리 교환을 해주는 것이 삼만에서 한 오만 사이에 그렇게만 해줘도 고착 없이 쓸 수 있다고 하네요. 이거는 이제 사장님이 바깥에 했다 아닙니까? 예. 예.
이것도 나사안의 밑에 약간 망가져 있는 상황에서 탭을 안 치고 사용하다 보니까 탈거가 좀 쉽게 잘 안 이루어집니다.
음, 그렇지.
사 번, 삼 번은 잘 좀 풀리네요.
예, 일 번, 이 번이 이 번도 조금 기미가 보였는데 그럼 뭐 사장님께서 탭을 조금 치드리면 되겠네요.
예, 예.
예, 비교해 보십시오. 이게 지금 고착된 플러그고 이거는 정상적인 플러그들하고 나사산이 완전히 틀리지. 이거를 이제 밖에서 뺄 수 있다는 것은 와, 제가 봐 저는 진짜 긴가민가 했습니다. 예전에 놀랬습니다. 놀랬어. 대박이 대박.
근데 이거를 그냥 막 돌리시면 이쪽 부위가 다 풀어져 갑니다.
예, 예. 아, 위에가 예.
약한 부위가 이쪽 부위가 다 풀어져요.
예, 예. 예, 뿔라진 거 한번 보여주이소. 아.
몸통 부위가 비었기 때문에 이쪽에 약한 부위가 다 풀어져 되어 있습니다.
예, 예. 음.
그래서 그냥 고착된 그냥 돌리시면 백 퍼센트 풀러, 풀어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
그렇지. 근데 뭐 서비스 센터나 뭐 이런 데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못 한다고 뭐 보통 헤드 예.
정비사라면, 정비사라면 조금만 좀 신경을 쓰고 뭐 이렇게 작업하시면 누구나 다 충분히 작업이 다 가능한 뭐 작업입니다.
예. 야, 장인이십니다.
꼼꼼하게, 꼼꼼하게 작업하시면 누구나 다 탈거를 합니다.
장인. 대단하십니다. 아무튼 자, 이렇게 뺐습니다. 진짜로.
십사에 일 점 이오 밀리미터로 탭을 치면 되겠습니다.
예, 지금 사장님께서 일 번, 이 번은 탭을 칠 겁니다. 자, 탭을 치는 이유는 플러그가 잘 들어갈 수 있게끔 당연히 밑에 나사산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. 그래서 탭을 치는 겁니다. 윤활유를 좀 발라서 이제 열이 받기 때문에 부드럽게 탭을 칠 수 있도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장님, 아니 뭐 이거를 사장님 진짜 뭐 전국적으로 어디 강의 나가면 안 됩니까?
아유, 정비사람이 조금만 신경 쓰면 누구나 다 탈, 탈갈 수 있어요.
<laughs> 좀, 조금만 신경 쓰다가 뿔날까 싶어 가지고 겁이 나서 막 되겠습니까?
예, 예, 간단합니다, 이게.
예, 그냥 일반으로 해가지고.
일반으로 하고 저거 나머지 세 개는 가지고 계시죠?
한 삼만 오천 킬로미터마다.
아니요, 차 바꿔야지.
아니 차 깨끗한데 와예 또 오래 타시지.
가스라서 타고 했는데 처음으로
아이고 가스가 더 내구성 잘 관리만 하면 더 좋은데요. 가스 카본 안 낀 기제 뭐 몇만 킬로 탄대 지금.
십칠만.
아이고 새 차네. 십칠만 뭐 십칠만 뭐 지금 택시들 오십만 킬로 탄 차들이 수두룩하네. 클린 작업, 플러그 들어갈 자리에 이제 쇳가루 등 이런 이물질이 또 끼 있으면 안 되겠죠.
오늘도 다행히 좀 운이 좋아서 금방 좀 탈거가 됐습니다.
예, 맞아.
<laughs> 주위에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래서 쉽게 좀 탈거가 잘 됐어요.
예. 음. 그 사장님께서 오늘은 빨리 작업이 진행됐다고 합니다. 원래는 제 차 한 한 시간 가까이 했습니다. 그때. 이게 사실은 점화 코일 다시 꽂고 또 시동캐가 또 땡기고 또 점화 코일 꽂고 쪼았다 풀었다가 또 엮고 그 작업을 계속 해야 되니까 솔직히 좀 귀찮다고 맞다 아닙니까? 예. 장인 정신이 있어야 되지.
꼼꼼하게 하시면 누구나 다, 다 작업합니다. 예.
꼼꼼하게 하시면 누구나 다 한다고 사장님께서 명언을 남겼었습니다. 예열 플러그도 된답니다. 쌍용 거하고 예, 어디 거예?
현대기아차.
현대기아차가 예, 디젤차 예열 플러그도 고착이 잘 된다고 하니까
여기 보시면 이에프, 옵티마나 이에프 똑같죠.
예, 예, 예.
엘피지 전용입니다.
이제 점화 코일 마무리 꽂고 끝. 끝입니다. 이제 시동 하고 나서 또 연기가 많이 올라올 거거든요. 그래서 매번 이제 빼내줘야 돼요. 확실히 일 번 갈고 나니까 아무래도 지금 전기가 더 잘 튀기거든요. 와, 조용하다, 조용해. 차 진짜 조용하네. 마무리 청소입니다.
사장님 언제 이 기술을 습득하셨습니까?
예?
언제 이 기술을 습득하셨는데? 예?
어, 조금만 신경 쓰면 금방
<laughs> 조금 하시게. 야, 대단하십니다. 뭐를 조금 조정해야 됩니까? 예.
공연비를 맞춰야죠.
어, 음,
공기하고 가스하고 혼합비를 맞춰줘야죠. 그 사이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합니다. 사십 에서 사십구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딱히 뭐 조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차량 관리를 워낙 잘 하셔가지고.
음, 음.
뭐 관리 뭐 특별하게 한 건 없습니다.
예, 예.
뭐 쪽으로.
차량이 지금 조용하네, 잔잔하네.
조용해, 진짜 조용해.
네. 손댈 필요 없습니다. 워낙 저 관리 잘 하셔가지고 <laughs> 손댈 필요 없습니다, 지금.
아, 그래요. <laughs>
진짜 이래 깨끗한 차 보기 드물다. 엔진이 진동이 없, 진동이 없어.
십오 년, 십오 년 된 찼습니다.
와, 여러분들 십오 년 된 차 이렇게 관리해도 깨끗하게 탈 수 있습니다. 더, 더 타이소 말라고 해. 어, 돈 아끼고 <laughs> 더, 더 타면 좋지.
가스가 부담은 없다 이거.
부담 없이. 예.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.
따봉 따봉.
예.
야, 멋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빨리 들어가.
예. 자, 잘 보셨습니까? 어, 그 차는 이천오 년도 옵티마 차량인데 엔진 시한부 선고를 받았죠. 그래서 사장님께서는 타다가 엔진 출력이 안 나온다 하면 그냥 폐차한다 생각으로 그냥 세 개만 교환하고 이렇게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엔진 상태가 너무 좋았어요. 이렇게 한 개 풀고 나니까 거의 지금 뭐 나오는 신차급 엔진보다 더 조용한 상태의 엔진으로 다시 살아나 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 사장님도 엄청 만족해 하시고 저도 고맙고, 어, 작업하신 사장님도 엄청나게, 예, 만족을 했습니다. 그 사장님께서 부탁을 하셨어요. 이렇게 가게 상호는 노출을 뭐 안 하겠습니다. 어, 혹시 여러분들이 뭐 차가 일반 정비를 하실 분들은 원래 하시던데 하시고 정 진짜 플러그 고착된 상태의 차량이 있으면 제 여기 메일이 있거든요. 밑에 메일로 주시면 가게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모든 카센터 분들이 자기만의 그 분야가 있습니다. 다 거의 뭐 장인 정신으로 요즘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존에 하시던데 하시고 플러그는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꿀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